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또 오늘 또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지카지기.
네.
아, 이제 또 많이 다실 텐데, 네, 우리 카드, 우리가 쓰는 카드 소비 패턴을 알고 또 쓰는 카드를 알면 우리의 그 더 많은 혜택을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유익한 시간이죠.
네. 네.
네, 음, 오늘 또 카드 박사님과 함께 또 이 자리에 했는데, 네, 어, 카드 박사님 좀 뭔가 좀 달라지신 것 같아요.
네. 예, 겨울이라서 목을 보호하려고 예, 목도리를 하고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뭐 괜히 뭐 이렇게 또 넉담, 예, 넋두리, 예, 늘었, 늘어났네요 또.
네.
자, 오늘 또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카드가, 어, 이 카드도 굉장히 혜택이 많은 카드다라는, 뭐, 물론 그런 것도 있었지만, 또, 우리 방송을, 저희 방송을 보시고 이 카드가 필요하다, 한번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견이 있으셔서 저희가 이 카드 선택했어요.
네. 네.
어떤 카드인가요?
그 영상을 보시면 댓글을 달아주실 수 있는데 그 댓글을 달아주신 분 가운데 한 분이 국민카드, 케이비카드에서 나온 리브메이트 카드를 쓰고 계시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네. 네네네.
네, 리브메이트.
어떤 카드죠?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생긴 카드입니다.
야, 색깔부터가 벌써 뭔가 핑크핑크한데, 이거 핑, 이거 보라색인가요?
네. 예.
음.
어, 현대카드에서는 퍼플 카드라고 해서 연회비가 굉장히 좋은 카드가 있는데요.
네네.
여기서 굉장히 좋다는 건 굉장히 비싸다는 카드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연회비가 비싼 카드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했습니다만, 아무튼 그 보라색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케이비카드의 리브메이트 카드입니다.
아, 네. 음. 어, 일단은 딱 이 디자인 자체부터가 뭔가 조금 관심을 좀 끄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네, 색깔부터 좀 너무 이렇게 파스텔 톤 예쁘게 딱 나와 있고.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이 카드에 대해서 이렇게 리뷰를 원하셨던 거는 그만큼 이 카드가 좀 뭐 주변에서도 그렇고 본인 쓰실 때도 그렇고 뭔가 좀 궁금하셨고, 그리고 어떤 혜택들이 있었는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우리가 그거 하나씩 차근차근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우선 연회비 말씀드릴게요.
연회비 중요하죠. 제일 중요해요, 저한테.
예. 현대카드의 퍼플은 연회비가 몇십만 원 되거든요.
아, 그래요? 몇십만 원이나 돼요?
그럼요.
못 쓰겠다, 저. 네.
<laughs> 근데 디자인은 비슷하지만 케이비 국민카드의 리브메이트 카드는 연회비가 육천 원에서 최대 만 오천 원까지로 달라집니다.
음. 잠깐만, 연회비가 그러면은 육천 원에 만 오천 원이면 이만 원이 안 돼, 만 오천 원이 최고라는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와, 연회비 싸네요.
어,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어, 훌륭하신 거고요.
예, 예, 예. 예. 아니, 왜냐하면 그동안 저희가 짚어드렸던 카드들 연회비가 그동안 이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어요.
<laughs> 예. 그쵸. 사만 구천 원, 뭐, 십오만 원, 막, 그랬으니까요.
그렇죠. 네, 네. 제가 그런 걸 보다 보니까, 어, 연회비 만 오천 원, 최대 만 오천 원이라는 거는 그렇게 크지 않게 보이는, 예, 이제는 그런 효과가 있네요.
네. 네.
네.
네.
자, 좋아요.
자, 연회비 만 오천 원이라고 해도 부담이 되실 분들이 있지만 이 카드의 혜택을 보시고 나면 절대 그런 생각은 들지 않으실 텐데요.
왜 달라지는 거예요? 네. 음.
어, 리브메이트 카드는 모바일 단독으로만 발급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음.
그리고 플라스틱 카드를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은 이게 연회비가 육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이게 레벨이 나뉘는 그런 뭐 차이가 있는 이유가 뭘까요?
네. 그렇죠.
음.
모바일로만 발급받으신다면 연회비는 그만큼 저렴해집니다.
아, 모바일 받으면?
핸드폰에서만 카드를 쓰겠다라는 거니까요. 예, 플라스틱 카드가 없잖아요.
음, 그럼 해, 음. 제가 좀 갑자기 너무 마음이 급해졌어. 자, 그러면 혜택에 대해서 이게 달라져요?
네.
모바일로 받을 때랑 아니면은 이 플라스틱 받을 때랑 똑같고.
혜택은 똑같습니다. 혜택은 똑같고,
아, 플라스틱 값이 그럼 한 구천 원 정도 들어간다고 보면 될, 될까요?
어, 육천 원, 예, 육천 원 차이인데, 육천 원 차이.
<laughs> 야, 모바일로 받는 건 내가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연회비 구성을 좀 말씀을 드리면, 왜 비자, 마스터, 아멕스 뭐 이런 류의 카드 브랜드가 또 따로 있잖아요.
아, 육천 원 차이. 음. 네.
네, 그래서 유니온페이라고 하는 카드 브랜드로 어, 리브메이트 카드를 발급받으신다면 모바일 단독은 육천 원, 그리고 플라스틱 카드를 발급받으시면 만 이천 원이 되고요.
음. 음. 네. 네.
그리고 외국 나가서 그 전국 어디서나 잘 쓰인다고 사람들이 소문을 내고 있는 마스터카드 브랜드로 발급을 받으신다면 모바일 단독으로 구천 원, 그리고 플라스틱 카드로 발급받으셨을 때는 만 오천 원의 연회비를 내셔야 합니다.
네. 만 오천 원. 네, 알겠습니다. 플라스틱 모바일의 차이는 육천 원 차이라는 거를 다 짚어드렸고, 자, 이게 근데 카드 이름이 지금 리브메이트예요.
예. 네. 네.
근데 이 리브메이트라는 게 뭐 어떤 또 보통 카드 이름에 따라서 우리가 혜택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씩 달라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특징들에 따라서 이름이 지어진다라고 저는 그렇게 좀 각인이 되어 있는데, 리브메이트라는 이름만 들었을 때에는 뭔가 뭐 약간 이 리브가 뭐예요?
예. 예.
엘 아이 아이 브이거든요. <laughs> 제가 예, 이런, 이런 단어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 예, 그 메이트는 똑같이 뭐 친구나 뭐 동료 이런 의미를 쓸 때 mate, 엠 에이 티 이를 쓰는데, 어, 저 리브 뭐, 이거 뜻이 좀 있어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카드 박사님 알고 계시면 알려주세요.
예.
<laughs>
어, 사실 저희가 약속을 하고 질문을 주고받는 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그 난처한 질문 되겠습니다만, 리브메이트라고 한다면 어, 국민카드에서 만든 그 하나의 애플리케이션 이름이기도 합니다.
예, 무조건 애드, 애드립이죠. 예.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왜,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더치페이 같은 걸 하기도 하고 송금을 하기도 하고 어, 그런 게 굉장히 쉬워졌잖아요.
네. 음. 음. 네.
예, 근데 리브메이트 안에서 그 기능을 지원하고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앱, 어떤 뭐 스마트폰의 앱이나 이런 기본적으로 우리가 구성, 이, 이, 이 카드사라든가 이 기업의 어떤 그 운영하는 운영체계의 프로그램 중에 하나 정도로 우리가 좀 기억해주면 가장 좀 깔끔할 것 같아요.
예. 네. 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저도 이렇게 가입하는 것에 있어서는 굉장히 조심스러워하기 때문에 예, 리브메이트는 아직 가입을 했나 안 했나 기억이 잘 안 나요.
알겠습니다. 안 하고 있어요? 예, 어우.
그래서 바로는 보여드릴 수가 없었지만 리브메이트 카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리브메이트 애플리케이션을 같이 쓰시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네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요즘에는 기본적으로 카드를 사용할 때 그 카드, 스마트폰을 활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높아졌, 빈도가 높아졌잖아요. 그래서 이런 카드뿐만 아니라 이런 기본적인 앱도 같이 함께 탑재가 돼서 나오는 경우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그런 경우도 많이 봤고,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런 개념으로 저희가 여기 이름을 짚고 넘어가고, 자, 그러면 지금 조금 전에 카드 박사님께서도 이런 어떤 혜택들을 보면 이게 연회비가 싼 이유를 나 모르겠다.
네.
정말 이 그만큼의 이상의 혜택들이 많은 그런 카드다라고 설-, 어, 말씀해 주셨어요.
음, 네.
자, 이제 혜택들, 정말 큰 혜택이 뭐가 있는지부터 이렇게 한번 저희가 차근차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예.
예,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카드를 쓸 때 내가 과연 얼마나 혜택을 받고 있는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십니다.
음. 그쵸.
예, 예,
예. 저, 저는 솔직히 카드를 뭐 할 때 혜택 모르고 그냥 쓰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 어디 가서 뭐 어떤 카드를 내야 되고 어디 가면 또 다른 카드를 내야 되고 하는 것도 굉장히 불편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리브메이트 카드가 나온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못해요, 저는. 예. 딱 저예요. <laughs> 네.
이 리브메이트 카드는요, 모든 가맹점에서, 모든 우리나라 가맹점에서 영 점 칠 퍼센트의 포인트리가 적립됩니다.
아, 일단은 뭐 어디든 내가 뭐 우리나라에 있는 뭐 음식점, 뭐 영화관, 뭐 서점, 모든 가맹점에 갔을 때 결제를 하면은 이 카드로 무조건 그냥 결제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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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아무 계산할 필요 여지 없이 영 점 칠 퍼센트가 적립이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저한테는 좋아요. 이런 혜택도 좋아요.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좀 제가, 어, 이 카드 혜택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짚고 넘어가기 위해서 차라리 제 생활 소비 패턴에 맞춰서 이 그, 어떤 혜택들이 있는 건지, 얼마만큼의 적립을 받을 수 있는 건지를 한번 설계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그럼요.
아, 어, 요거 설계 바로 가능하시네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어떻게 뭐 설명을 드릴까요? 음.
어, 예를 들어서 여기 옆에 계신 분이 백만 원을 썼다.
네. 네.
그럼 일 퍼센트면 만 원이에요. 그죠?
네, 그렇죠.
백만 원의 일 퍼센트는 만 원인데 영 점 칠 퍼센트는 칠천 원입니다.
만 원이죠. 칠천 원이죠.
네.
음.
그러면 어떤 가맹점이든 상관하지 않고 한 달에 백만 원씩 꾸준히 쓰신다.
음. 음.
그러면 칠천 원씩 십이 개월을, 그럼 칠만 원 더하기 만 사천 원이 되겠죠?
네.
팔만 사천 원이 됩니다.
잠깐만, 백만, 자, 칠천 원이잖아요. 백만 원 썼다고 하면요.
예.
그러면은 칠천 원.
백만 원을 썼을 때 칠천 포인트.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칠천 원이라고 보죠. 그러면은 그, 그게 열두 달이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면은,
칠천 원이 칠만 원이 되죠. 열 달이면.
아, 열 달 칠만, 아, 그래서, 어, 팔만 사천 원 된다고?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오케이.
예, 그러면 팔만 사천 원 상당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어, 음,
왜 포인트를 너무 많이 쌓았지만 어떻게 쓸지 모르겠다라고 또 불평불만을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이걸로 카드 연회, 그 뭐죠? 그 카드 이용요금 납부하시면 됩니다.
아, 카드 이용요금을 그래도 쌓이는 거죠.
네. 카드 대금을 납부하실 수 있는 겁니다.
카드 대금을 납부해도 영 점 칠 퍼센트 쌓이고.
네. 어, 카드 대금을 납부하시는 거는 포인트를 쓰시는 거기 때문에, 예, 네, 네, 네.
아, 그 포인트를 쓴다. 오케이, 오케이. 아, 알겠습니다. 예. 어, 괜찮네요.
그래서 굉장히 단순하게 이용하기에는 최적화된 카드고요.
음, 네.
일 년에 백만 원씩 썼을 때 팔만 사천 원이 그 포인트가 쌓이는 거잖아요. 오십만 원을 써도 사만 이천 원이 포인트가 쌓입니다.
음,
그래서 연회비를 뭐 육천 원을 납부하시든 만 오천 원을 납부하시든 그 연회비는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는 포인트가 쌓이는 겁니다.
예. 네.